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야! 개 짖는 소리를 안 나게 해라! 야식. 공부할 땐 야식이쥬. 갑자기 그 멕시칸 향이 가득한 음식을 먹고 싶어서 핫도그, 칠리 핫도그, 칠리 소스. 제가 칠리 소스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칠리 소스 먹으려고. 오, 이거 많이 왔네. 쿠팡이츠에서 시켰는데 칠리 소스가 굉장히 많이 뿌려져 있길래 사진에서 그래서 제가 이걸 시켰습니다. 과연 와, 대박. 정말 맛있겠어요. 오, 대박. Wow, wow, wow. American 칠리 핫도그, 칠리 그리고 크림 fries. Yes. 우, 배도 채우면서 공부해야 되니까. 맛있어, 맛있어. 정말 10시 넘어가지고 사실 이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대장 내시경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저에게 이런 허락권을 줬습니다. 음식을 먹을 허락권. 허락권!
Yes, yes, yes. 아, 미쳤다. Pork. Pork, pork, 찍었어. 입에 퍽. 꽤 맛있군요. 솔직히 음식 먹는데 인강을 보는 건, 이거는 인간의 본성에 어긋나는 짓이다. 유튜브를 보겠습니다. 먹을 때만큼은 너무 행복해. 근데 유튜브를 틀고 밥 먹을 때만 본다고 해도 솔직히 10분, 20분 더 보겠죠? 알면서도 킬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라도 해야지 공부할 맛이 나죠? 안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맛있냐? 아, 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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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bang. 제가 원래 <clears throat> 제로 콜라를 즐겨 먹는데, 이렇게 공부하는 날은 제로 콜라를 먹을 수가 없어요. 머리가 돌아가려면 가짜 설탕이 아닌 진짜 설탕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너무 맛있으면 짜증나는 거 아세요? 요즘 짜증이 너무 나요 지금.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핫도그 누가 만든 거야? 스터디 윗미 찍으려고 했더니만 Eat with me가 돼버렸네? 뭐든 같이 합시다. 화이팅. 근데 스터디 윗미는 왜 보는 거예요? 틀어놓고 공부를 해요? 공부가 돼요? 이걸 틀어놓으면? 밥이나 먹읍시다. 여러분, 제가 요즘 꽂힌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 아십니까? <clears throat> 호미들의 꽉 쥔 주먹 속의 라이터. 작년에 나온 노래.
D-Mark got that heat.
어디 카페였나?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 듣고 무슨 노래냐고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제목을 알아내서 매일 듣는 노래. 꽉 쥔 주먹 속의 라이터.
꽉 쥔 주먹 속에 라이터 언젠간 비춰주겠지 내 밤. 하나하나 들어온 다이얼 뒤가 무서우면 누르다 나이.
Let's go, 호미들.
이젠 커진 나의 라인업 여기 많은 사람들 중 난 I'm Don't care, I'm a fucking liar. 이제 모두 다 따라해 내 말. 거울에는 집안 가득한 paper. 이제 슬슬 나의 목살은 행동 칼은 차고 다녀도 I'm not gangster. 다 알잖아 우리 출신은 ghetto. 내 동네 사람들은 믿어 날. 나 금고행과 또 꼼꼼히 locked Hands up 움직여 like everyone say no. 기분이 좋아.
요즘 빠진 아티스트 1번 호미들, 2번 미노이. 미노이 노래 되게 좋아요.
치고 도망.
여러분, 오징어 게임 다 보셨어요? 그 중에 오일남 할아버지 요즘 핫하잖아요. 성대모사 갑니다.
우리 다 걸고 한판 할까? 내 거 다 걸 테니까 자네 것도 다 걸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자네가 가진 전부랑 내가 가진 전부를 걸고 하는 거야. 그게 공평하잖아.
그 구슬하느라
이걸 다 걸라고요? 그런 억지가 어딨어요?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아, 공부해야지.
기간 나오면 뒤에 나오는 숫자들은 전부 다 뭐다? 유량입니다. 유량. 1월 1일 현재 이런 말 시점 나왔으면 뒤에 나오는 말들은 전부 다 저량. 그러면 여기 50만, 요거 유량 저량. 유량이라고 적어놨죠? 유량. 그 다음에 여기 40만, 이거 유량 저량. 아야, 여기 뒤에 있는 말들은 다 유량이라고. 제발 좀 유량 하나 나왔으니까 뒤에는 저량이겠지. 그런 생각 좀 하지 말고. <laughs> 좀 앞서 나가지 말고. 1년 1년 한 달 한 달 지날 때마다.
완전 경쟁 시장은 없어요. 그래서 옳은 것은 2번 부동산 시장의 주요 공급자는 가격 설정자 또는 가격 협상자들이다. 이것만 옳고 나머지는 다 틀렸다. 넘어가도 되나요? 자, 1번 부동산 시장 가격은 일반적으로 상방 경직성이 나타난다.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상방이 아니고요. 하방 경직이 나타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올라갈 때는 쭉쭉 잘 올라가는데 떨어질 때는 잘 안 떨어진다는 거죠. 부동산이. 최근에는 꼭 그렇진 않은데 전통적으로 옛날에는 부동산이 그래서 투자하기 좋은 게 오를 때는 쭉쭉 치고 올라가지고 떨어질 때는 안 떨어지고 다 버티고 있고 그럼 얼마나 좋아 투자하기에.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하방 경직성이 나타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지금 존재하는 여러분들은 각기 다른 시간대에 생산된 <laughs> 각기 다른 월에 여기 들어온 사람들로 지금 구성되어 있다. 여기는 OX. O죠. O죠. 자, 부동산 시장은 국지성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국지라는 말 자주 나오죠. 지역적으로 국한된다는 말입니다. 지역 시장이 된다. 지역마다 다 다르다. 그러면 지역마다 시장이 다 다르면 시장이 다르다는 건 가격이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같은 시장이라면 가격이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국지성이 있다는 말은 시장이 다 달라버리기 때문에 여기 가격과 여기 가격과 여기 가격은 다 다른 가격이 형성될 수 있다. 부동산은. 그래서 지역 시장 간 균질적인 가격 형성이 어렵죠. 국지성이 있기 때문에 맞고요. 주택시장은 용도적 측면에서 동질화된 상품으로 분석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요걸 아까 뭐라고 한다고 그랬습니까? 주택 서비스라고 한다고요. 용도적으로 동질화시켜 놓은 게 주택 서비스다. 주택 서비스. 아, 그런 말 써요. 주택 서비스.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이 틀린 겁니다. 1번. 저량이 아니고 유량이다. 되셨어요? 12번 됐고. 오, 13번. 그 집에 똑똑한 사람하고 바보하고 둘이 대화하면 그러면 둘 다 열받아요.
근데 바보 둘이 대화하면 서로 막 행복해. 우리 집에 주식 바보 둘이 있거든요. 와이프하고 아들하고 둘이서 주식을 한 100만 원치 사놨나 봐. 그래가지고 한 번씩 대화를 나누는데 옆에서 듣고 있으면 둘이서 대화 나올 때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아들이 엄마 뭐 등 사놓을까? 엄마가 야 삼성전자 이런 거 사놓으면 괜찮아. 그래서 아들이 몇 달 전에 삼성전자를 좀 샀나 봐요. 전자를 사놨는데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안 올랐나 봐. 그러니까 아들이 걱정해가지고 엄마 삼성전자가 생각보다 안 오르는데. 그랬더니 이제 이게 분석을 해가지고 왜 안 오른다 어떻게 되면 오를 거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안 오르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야 기다려 오를 때가 됐어. <laughs> 지금 제가 한 대화 있잖아요. 그 바보 둘이 대화한 건데 그런 대화를 하면서 되게 즐거워해요. 그치? 엄마 오를 때 됐지? 그래 우리 믿고 기다리자. 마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하는 거 오를 때가 됐어. 이거 분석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한 거예요. 오를 때가 됐어. 그걸 기술적 분석이라고 합니다. 주식 분석할 때 오를 때가 됐어. 이 말은 삼성전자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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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엄마 삼성전자 계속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 그럼 엄마가 하는 이야기가 이제 오를 때쯤 됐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분석하는 게 이 추세 분석하는 걸 기술적 분석이라고 불러요. 그 오를 때 된 거는 그러니까 근거 없이 오를 때 됐다고 보는 거죠. 지금 주택 가격 떨어질 때 됐어요? 안 됐어요? 아니 추세를 보면 떨어질 때 됐죠. 10년 동안 뭐 계속 지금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전부 다 지금 지나치게 올랐다 그러고 있잖아요. 지나치게 올랐는데 또 오를 거다 하는 사람도 있고 지나치게 올랐으니까 이제 떨어질 때 됐다는 떨어질 때 됐다 흐름을 봐서는 이런 걸 기술적 분석이라고 한다고요. 과거의 추세 분석. 그래서 기술적 분석 들어가면 과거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죠. 과거의 흐름을 봤을 때 이제 떨어질 때가 됐다. 이런 것도 나옵니다. 이게 아들이 엄마한테 와가지고 엄마 이 주식 이거 사먹을까? 엄마가 왜? 오늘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네. 이 화장품 회사가. 그러면은 사먹을만 하죠. 실적 발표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분석 들어가는 걸 기본적 분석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기본적 분석은 오늘 실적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그게 현재 분석이라고요. 과거에 대한 추세 분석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 시험에 나오는 기술적 분석이다, 기본적 분석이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면 그래서 그냥 시험 용어로 쉽게 바꿔놓으면 기술적 분석은 과거 분석이다, 기본적 분석은 현재 분석이다. 기술적 분석을 하면 과거를 분석해서 새로운 정보가 나올 수 있다. 그 정보를 A 정보라고 하자. 그 다음에 기본적 분석을 하면 현재 정보를 분석해서 어떤 또 새로운 정보가 나온다. 그 분석해서 나오는 정보를 B 정보라고 하자. 라고 그냥 이야기를 했고, 그다음 간단하게 그냥 A 정보는 과거 정보다, B 정보는 현재 정보다, C 정보는 아직 공개도 안 된 정보다. 이렇게 해서 정보를 나눠놓은 거예요. 요거 시험에 냈다 잘 나옵니다. 효율적 시장 이론. 간단하게 정리하면 오후에 시험 쳐도 이 파트는 거의 잘 안 틀려요. 오히려 이게 쉽나 봐 이게. 시장을 쪼갭니다. 시장을 약성시장, 준강성시장, 강성효율적 시장 이렇게 해서 세 개로 나눕니다. 그리고 투자자를 나눕니다. 투자자를 기술적 분석을 한 투자자, 기본적 분석을 한 투자자. 이래놓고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쪽이 유리한 거죠. 그래서 시장의 약성시장 A와 B가 반영되는 시장이다. 강성시장은 A와 B와 C까지 반영되는 시장이다. 근데 문제는 요 C 정보 있죠. 요 C 정보는 불법 정보입니다. 내부자 정보, 미공개 정보니까. 투자자는 기술적 분석을 하게 되면 A 정보를 얻게 되고 기본적 분석을 하면 A와 B 정보까지를 얻게 된다. 그러면 요것만 머릿속에 있으면 여기에 있는 요 기술적 분석을 한 투자자가 약성 시장에 가서 투자를 하면 정보의 양이 같죠. 그러면 정상 이윤 나오겠죠. 요까지 이해되세요? 얘가 기술적 분석을 하고 준강성 시장에 들어가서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 초과 이윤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정상 이윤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쫄딱 망하죠. 얘가 정보가 더 적잖아요. 쫄딱 망해요. 기본적 분석을 한 투자자가 약성 시장에 들어가면 초과 이윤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얘가 정보가 더 많아요. 얘가 준강성에 들어가면 초과 이윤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정상 이윤은 나와요. 정상 이윤은 같아야 나와요. 얘가 강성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쫄딱 망해요. 그게 끝이라고요. 얼마나 간단해. 1번 회사의 영업실적 등과 같이 공표되는 사실을 토대로 시장을 분석하는 것을 영업실적, 실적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공표를 했어 지금 오늘. 그걸 분석을 해. 그걸 무슨 분석이라고 한다고요? 기본 X라고 O는 나왔다고 이미 뭐가 됐든 일단 아니 X라고 왜 X예요 이제? 효율적 시장의 핵심 단어가 뭐예요? 효율적 시장을 이렇게 나누는데 핵심 단어가 뭐냐? 이 분석을 할 때 정보입니다. 정보 가지고 나누는 거예요. 정보가 발표되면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반영되는 시장을 효율적 시장이라고 한다. 어떤 정보를 즉각 반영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나눠놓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이 아니고 뭐가 어떤 정보가 등장하면 그 정보가 즉각적으로 가치에 반영되는 시장. 3번. 3번 OX. X라고 오늘 나왔다고. 근데 어디가 틀렸는지 보세요. 효율적 시장 이거 뭐 가지고 나눈 거예요? 정보인데 셋 다 정보가 반영되는데 어떤 정보가 반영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과거 정보냐, 현재 정보냐, 미공개 정보냐. 누구한테 제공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 아니죠. 어떤 정보가 즉각적으로 반영되느냐. 그 정보가 나한테 반영되면 뭐 약성이고 쟤한테 반영되면 그런 건 아니라고요. 그래서 틀렸고. 4번에 부동산의 경우에 장래 수익 변동이 예견돼요. 그럼 수익 변동이 실제로 실현되는 시점에 가격이 변해요? 아니면 정보가 등장하면 바로 변해요? 즉각 변하죠. 시점이 달라요. 수익 변동이 실현되는 시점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내가 신약을 개발했다. 그 신약이 3년 뒤에 팔려가지고 그때부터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온다. 그러면 신약 개발했다는 발표가 딱 되면 3년 뒤에 팔려서 실제로 만들어서 팔아서 수익이 잡혀야 그 회사의 주가가 올라갑니까? 안 그러면 발표하자마자 바로 팍 뜹니까? 하자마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기대치가 지금 현재 시점으로 다 당겨져 와가지고 지금 가치에 반영되는 거다. 3년 뒤에 반영되는 거 아니다. 틀렸죠? 공표되지 않은 비공개 정보. 여기 무슨 정보예요? ABC 중에 C. C 가지고 시장 분석하는 것을 내부자 분석이라고 한다. OX. X라고 X라고 다 X라고 내부자 분석이란 말 없다고 내가 지어낸 거라고. 왜? C 가지고 분석하면 안 된다고요. C는 불법 정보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분석하면 이름 잘 지어놨죠. 내부자 분석 그러니까 뭐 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속이기 쉬워. 내부자 정보. 그래서 정답은 1번이 오답. 넘어갑니다.